예, 평생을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또는 박근혜 탄핵 이후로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문재인을 지지했던 여러분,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정부 전시 재정 선언, 눈덩이 나랏빚 비상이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막 또 돈 줬잖아. 국민 살포 돈. 사실 저는 그래도 그나마 일이 없는 건 아니거든. 그런데 일이 아예 없는 집이 있어. 앞집 보면은 그 집도 뭐 전직 문빠였지만 내가 뭐 전향을 시켰어요, 사실은. 근데 그 집은 일이 없어. 몸도 안 좋으시고. 그런 데다가 줘야지. 왜 아무나 다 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받으면 바보가 되니까 받는 거야. 응? 받아야지. 안 받으면 바보가 되니까. 어? 근데 우리나라는 한다는 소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지금 나라 곳간이 점점 비어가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부채가 적다고. 어? 지금 우리나라 국채무 비율이 2차 추경까지 포함해 41% 수준이라며 우리나라 국가 재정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다시 한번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들 가운데 매우 건전한 편이라고 말을 했답니다. 응? 말을 했대. 말을 했대, 말을. 지금 뭐 베네수엘라, 뭐 브라질, 뭐 이게 망하면요 어떻게 되느냐. 현대 삼성 떠나고 부자들 이민 가면 그만이야. 그럼 나라 끝나는 거야. 어? 예, 아파트고 뭐고 다 처분하고 그냥 떠나자 하면 그게 망하는 거라니까. 그래서 베네수엘라가 그래서 망한 거예요. 간단해. 어? 반미 외치고, 예? 일본 얘기나 하고 처하고 앉아있고 이러면 이제 망하는 거지 뭐. 어? 과거에 머물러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한심해. 응? 망하는 거야 그게. 응? 야, 이거 어떻게 더 이상 어떻게 버티냐? 어? 노답이다 진짜. 어? 얼마 더 버텨야겠냐? 이 무식한, 야, 어? 이재명, 뭐 박원순, 문재인 서로 아주 그냥 돈 주기 삼각동맹. 아우, 어? 이거 읽을 것도 없어. 그냥 돈 이제 더 뽑겠다 이거야. 봐봐. 여기 나랏빚 마지노선 무너지는데 재원 마련 없이 슈퍼 추경한답니다. 문빠 니들 아버지 니들 막 집값 올라서 좋다 그랬잖아. 이 개돼지들아. 그래갖고 니들이 이제 대출 받아 막 썼잖아. 그치? 응? 맞잖아. 문빠 니들. 니들 아버지 집 1억짜리 5억으로 올려놓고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보유세 아무 쓸모없는 여러분 방댕에 깔고 앉아있고 누워있는 그 집이 오르면 뭐합니까? 집을 팔 게 아닌데, 응? 그렇잖아요. 나라 망하는 지름길이지. 여러분 이제 열심히 100만 원 받은 거 그 돈으로 또 세금 낼 준비해야지. 나라가 슬슬 망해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월세 사라. 월세. 월세가 최고야. 월세 사러. 야, 먹고 살만하면 좌파를 뽑아. 그럼 망하는 거지 뭐. 응? 부자 조지는 정부야. 이거 봐봐요. 여러분 문빠디들 아버지 어머니 1억짜리 아파트가 2억짜리 아파트가 5억 10억으로 올랐다 이거야. 그럼 뭐 하냐고. 방댕이 깔고 앉아있는 집이, 어? 그 집값이 올랐다고 오른 만큼 세금을 때리면은 이제 뭐 어떻게 이제 뭐 이제 뒤지는 거지. 100만 원 받을 때 좋았지 문빠들아. 응? 나도 받았지만은 나는 그거 안 받을 수 없었어. 예. 동네 식당 가서 좀 팔아줬어요. 보수 성향의 식당 가서 내가 좀 쩔뚝대고 먹었습니다. 예. 통닭도 먹고 내가 곱창도 먹고 내가 돼지고기도 먹고 했어요. 예. 미용실 가서 머리도 깎고 보수 성향 집에서, 호남인데 보수 성향 집에서, 예, 내가 팔아드렸어요. 정신 못 차리면 망하는 거지. 응? 야, 국회 격려했네. 했으니까 국회에 대한 격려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할 필요 없고, 예, 나는 뭐 그런 건 합성이라 봅니다. 국회에 대한 격려를 대통령이 왜 안 하겠어? 난 그걸 합성이라고 봐. 응? 그런 거는 내보내면 안 돼요. 패러디만 모를까? 그런 걸로 해서 내보내고 그러면 안 돼. 그런 거는. 했잖아, 국회 격려. 그러니까 뭐 그런 가짜뉴스는 하면 안 돼요. 그런 보수가 욕을 먹습니다. 신용카드 쓰듯이, 응? 국가 재정을 막 써버리면은 경제 위기가 오면 어떡할 거야? 응? 반짝 바쁜 건데 반짝. 응? 심각한 위기에 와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여러분 지금 잘 되는 것 같지? 재앙지원금으로 지금 반짝 바쁜 거야. 이거 끝나면 여러분 어떡할래? 어? 말은 좋지. 돈 주니까 지지했잖아 니들이 문빠들아. 응? 정신 나갔지. 다 여러분 아버지들이 대신 내야 되고 동생들이 내야 되고 형들이 내야 되는 거야. 더 돌려막기 다단계라 보면 돼요. 나라 망했다. 이대로 가면 망하는 거예요.